샬롬 반갑습니다. Angel Song 방 앞에 화분인데 이렇게 향기가 너무 진해서 보니까 이렇게 꽃이 활짝 피어 있네요. 네, 하나님께서 <laughs> 축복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엔젤송이 아름다운 <laughs> 마음으로 살아가니까 이렇게 향기가 진한 이렇게 음, 꽃이 안 맺, 잘 안 맺히는 꽃 나무인데 이렇게 화분에 꽃이 맺혀서 향기가 지금 너무 진한데 저희들은 예수님의 향기 드러내시는 모든 분들 되시길 기도드립니다. 향기가 너무 진하고 너무 예쁘네요. 물도 잘 안 줘서 이렇게 <laughs> 말랐는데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. 이제 물도 주고 좀 더 신경 <laughs> 써야 되겠네요. 네, 그리고 여기도 물을 안 줘서 좀 마르고 있는데 여기 새싹은 이렇게 자라나고 있습니다. 예, 여기에도 산세베리아가 잘 자라고 있네요. 네, 그런데 여기, 여기에도 꽃이 잘 안, 어, 겨울에만 피는 그 개발선인장인데 지금 꽃이 맺혀서 있어서 이 꽃도 물도 주고 신경을 좀 써야 되겠습니다. 이 꽃이 잎마다 이렇게 다 맺혀 있는데 하나님의 축복인 것 같네요. 이 잎마다 이렇게 꽃이 열리려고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. 너무 신기하네요. 겨울에만 피는 꽃인데. <laughs> 네, 잎마다 이제 꽃을 피우려고 봉우리가 맺혀 있습니다. 그리고 엔젤송 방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어머니께서 옷 좀 정리하고 다른 분들 다 나눠주라고 하시네요. 네, 엔젤송 옷이 탑처럼 <laughs> 쌓여 있어서 어머니께서 좀 나눠주라고, 엔젤송은 드레스룸도 없는데 지금 옷이 잔뜩 쌓여 있어서 옷 좀 나눠주라 하고, 내 남편 옷 보따리도 지금 쌓여 있고, 음, 옷장에 옷 넣고 또 남는 옷은 다 나눠주라고 하십니다. 그래서 방을 깔끔하게 좀 해라고 보통 화내시면서 얘기하는데 오늘은 자상하게 <laughs> 친절하게 얘기해 주셨습니다. 네, 어머니께서 오늘 이런 옷을 주셨습니다. 네, <laughs> 그래서 옷방인데 이런 예쁜 블라우스라고 하시면서 이런 옷을 주셨습니다. 잘 입을게요. 이거는 진짜 블라우스 같은 남방이었는데 안에 구멍도 <laughs> 이렇게 뚫려 있어서 여름에 시원할 것 같습니다.